어? 진짜 따라와.
99.
옛날 탈해서에 도승 한 분이 살았습니다. 인근의 한 주민이 딸을 절에 보내 스님의 수도를 돕도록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산에서 무술을 연마하고 있던 한 장수가 처녀의 미모를 보고는 욕심을 냈습니다.
도사님, 그 처녀가 마음에 드는데 나에게 주슈.
이 놈이 미쳤나. 그럼 나랑 내기를 하지. 턱걸이 바위에서 턱걸이 100번을 하면 허락하겠네.
이에 장수는 턱걸이를 시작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98, 99.
장수는 100번에서 한 번이 모자란 99번을 하고는 힘이 다하여 그만 바위 아래 벼랑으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.
구독, 좋아요.
탈해사?
잘했어.
근데 그쪽 꼭대기에 있는 산인 것 같아.
누가 껍데기.
탈해사.
여 밑에 있는데?
우와, 저기도 부처님이 있어.
진짜? 어? 진짜 따라와. 어떻게 그렇지? 이야, 대박입니다. 계속 나 저를 보고 있어요. 이야, 신기합니다.
낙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. 안녕, 안녕 내 사랑.